뿅! 자, 안녕하십니까. 이 모든 세상의 핫한 정보만을 전달하는 남자, 나태주가 간다의 MC 나태주입니다. 여러분, 오늘은요, 기술력의 끝판왕을 여러분들 그냥 눈으로 의심하지 않고 바로 볼 수 있는데요. 작가님, 뭐예요?
일단 들어가 보시죠.
일단 바로 들어가요. 태권도의 끝판왕, 트로트의 끝판왕, 나태주가 이길지 그 친구가 이길지 한번 기대해 보시죠. 뿅! 뭐야? 와. 야, 잠깐만, 이게 뭐야? 잠깐만, 근데 이 냉장고? 잠깐만, 이게 뭐가 다른가? 기술력의 끝판왕. 아, 모르겠는데, 난. 자, 우리 어디, 대표님 안 계시나? 대표님!
예. 아유, 안녕하십니까.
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네네네네네. 아니, 저는 일단은 기술력의 끝판왕 그 얘기만 듣고 왔거든요?
반갑습니다. 냉장고가 개발된 지가 100년이 훨씬 넘었어요.
넘었죠. 100년이 좀 넘었어요.
근데 그 100년 동안에 이 기능이 한 번도 바뀐 적이 없습니다.
네. 나 진짜 도저히 모르겠네.
그거를 우리가 우리의 기술력으로 기능을 하나 더 딱 넣어서 기능성 냉장고를 만들었습니다.
자, 일단은 서론이 너무 길었어요.
네.
많은 분들이 지금 기대하고 계시거든요.
보여드릴 테니까 저를 한번 따라와 보시죠.
예, 예. 예, 예, 예.
가시죠. 자, 원래 물은 영도에서 얼면은 이렇게 꽝꽝 얼잖아요.
네. 꽝꽝 얼어요.
그럼 못 먹지 않습니까?
그렇죠.
이 못 먹는 거를 먹게 만든 기능을 넣은 겁니다. 이해 안 되시죠?
아, 이해가 안 돼.
그럼 눈으로 한번 직접 보여드릴게요.
네네네네.
자, 놀라지 마시고.
예, 예, 예.
자, 여기 영하 7도입니다. 지금 온도가.
영하 7도면 아직 깡깡 얼어 있겠죠.
얼어야 되죠? 이렇게 얼어야 됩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자, 여러분 보세요. 액체가 움직이고 있어요.
바로 꺼내서 보시면은 이게 현재 마트에서 파는 사과 주스입니다.
네, 맞아요.
자, 이거를 여기에 일정 부분 에너지를 주면은 이렇게, 일정 부분 에너지를 주면은 이렇게.
드셔보세요. 이게 안에가요, 눈꽃 아시죠, 여러분? 눈꽃처럼 그냥 얼어버렸어요. 맛있네요.
맛있죠?
맛있네!
근데 입에서 씹히는 게 없죠.
없어요. 그냥 눈꽃이 들어오면서 굉장히 이 입안의 청량감이. 어렸을 때 학교 앞에서 슬러시 먹은 거 기억나시죠, 여러분? 완전 그거예요. 네.
그러니까 입에서 씹히는 게 없잖아요.
없어요, 없어요.
눈이니까.
이 소주, 그죠? 그냥 물이에요. 지금 보세요. 아무것도 안 했어요. 아무것도 안 했고, 그냥 우리가 냉장고에서 꺼내는 딱 그 온도 그 정도예요.
열어보세요.
자, 이거를 올리고, 와! 올리고, 와! <laughs> 와!
자, 이렇게 보시면은
와! 이게 말이 되냐고. 이거 봐.
이렇게 이쁘게, 너무 이쁘죠?
와, 오.
눈이 폈어요.
아니, 이거는 더 자세히 보이네?
눈이 옵니다. 이렇게. 그렇죠.
이거 미쳤다, 이거.
우리가 자주 마시는 와인입니다.
태권도의 끝판왕 나태주를 보면서 미쳤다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냥 그 정도예요. 근데 저는 궁금한 게 이렇게 되려면 0도 밑으로 내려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예. 그건 당연하죠.
근데 왜 안 오냐고.
과냉각의 원리를 이용한 과학입니다.
과냉각의 원리를 이용해서.
그렇죠. 우리 기능 중에서 아주 특별한 기능이 남이 감히 따라오지 못한다고 저는 생각하는 기술이 또 한 가지 있습니다.
네. 네. 어떤 겁니까?
여기 보시면은 맥주와 물과 탄산음료, 주스 다 들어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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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하나로 돼 있네요?
이 빙점을 하나로 맞췄다는 것이 저희가 굉장한 기술력을 자랑하는 겁니다.
아. 자, 이거의 빙점들은 다 다르지만 우리는 이 하나로 이것들을 다 통합해서 똑같이 슬러시 기능을 만들 수 있게끔 하나의 온도를 딱 잡아서 만든 냉장고가 요거다.
다르지만 하나를, 네, 그렇죠. 그래서 그렇죠.
그거에 대한 기술력을 가지고 있다.
이거 일반 냉장고예요. 단 똑같은 냉장고에 기능을 하나 더 탑재해 놓은 겁니다. 그렇다고 전기세가 더 나온다거나 다른 어떤 뭐 유지비가 더 든다거나 이런 게 없습니다.
많이 나오진 않고.
자, 이제 태주 씨 멋있는 것도 하나 보여드릴게요.
네네네.
이거 일반 컵이에요.
네.
근데 냉커피 먹으려면은 얼음에다 물 넣어서 냉커피 딱 붓잖아요.
어우, 차가. 그래요.
보이세요?
이야, 아니.
보이세요?
<laughs> 대박이야, 대박.
보이세요?
진짜 기가 막힌다.
이렇게 됩니다.
아니, 사장님, 이렇게 먹으면 맛있어요?
이렇게 눈의 분자를 바뀌면은 이게 이제 육각수로 바뀝니다. 네, 육각수로 바뀌면은 과학적으로 이렇게 문헌을 이렇게 공부하다 보면은 맛이 굉장히 부드러워지고 먹기 편하게 느껴질수록 맛있게 느껴진다고 기록이 돼 있습니다.
육각수로. 네. 그렇죠.
이것도 똑같은 물이에요.
물이에요.
이거하고 똑같은 물인데 이번에는 이런 퍼포먼스가 또 나옵니다.
네.
이런 퍼포먼스가 또 나옵니다. 그러면 자, 태주 씨 하나 둘 한번 해보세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짠! 이게 뭡니까? 마술이죠. 제가 마술을 보여드렸습니다.
자, 이게 사계절 다 가능한 거잖아요.
아무 때나 우리가 원할 때 우리가 원할 때 아무 때나 꺼내 먹을 수 있는 우리 기술입니다.
그 혼자 사시는 이제 원룸이나 이런 데는 사실 이 정도의 큰 사이즈가 들어가기 조금 이제 부담스러울 수 있는 이제 고객층들이 있기 때문에 이 사이즈 말고 조금 미니멀한 사이즈나 뭐 좀 사이즈가 좀 다양하나요?
네. 그렇죠.
아니면 이거 하나인가요?
그렇죠. 이제 사이즈를 아주 다양하게 저희가 이제 설계를 하고 디자인하고 만들고 있습니다.
네. 만들어 놓으신 거예요? 네. 자, 오늘 진짜 기술의 끝판왕 정말 여러분들 우리 또 냉장고에 또 역사를 써주신 우리 대표님께 오늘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대한민국 기술력 영원하다!
대한민국 기술력이여 영원하라! 꽥꽥꽥꽥꽥꽥꽥꽥꽥꽥꽥 여러분의 남자 오케이맨 나태주입니다. 이 겨울철만 되면 에너지도 쭉쭉 떨어지고 술 먹으면 면역력도 쭉쭉 떨어지고 이럴 때 에너지를 살리기 위해서는요, 여러분 원기 보충을 해야죠. 그래서 왔습니다. 바로 이 오리 친구의 모든 것을 파헤쳐보기 위해서 이곳으로 왔는데 여러분도 저 안으로 오리 오리 꽥 꽥 꽥. 오, 다 오리네요. 뭐야. 이게 보통 오리를 시키면 한 마리 아니면 이렇게 반 마리씩 시키잖아요.
네네.
근데 여기는 그람당으로 이렇게 또 돼 있네요.
네.
이게 중량으로 왜 파는 거죠?
일단 우리 협회에서 그렇게 좀 이렇게 요청하기도 하고요. 저희가 반마리나 한 마리 단위로 판매하는 것보다는 인분 단위로 판매하는 게 사람들이 인식이나 이런 게 좀 더 도움이 될까 싶어서 그렇게 판매하고 있습니다.
네. 맞아요. 이게 한 마리당. 왜냐면은 둘이 와가지고 한 마리밖에 양이 많거든. 자, 그러면은 온통 오리입니다. 겨울철 일단은 가장 좋은 능이 버섯 오리백숙.
네네.
요거 하나 주시고요.
네.
그리고 생오리 로스 구이랑 생오리 주물럭.
네.
요거를 좀 예, 1인분씩.
1인분씩 1인분씩 그렇게 준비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일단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힙니다, 여러분. 한 마리, 반 마리도 아니죠. 보이세요? 중간에 먹다가 아, 조금 부족한데 한 마리, 반 마리 시키기엔 너무 양이 많을 수 있어서 이렇게 여기는 중량으로 판매한답니다. 야, 이거 굉장히 큰 매력인 것 같은데요, 제가 봤을 때는.
네, 맞습니다.
참, 이건 진짜 오리 협회한테 잘해야 되겠다, 이거는. 자, 이게 지금 가격대가 지금 이게 1인분에
1인분에 200g 정도 되고요.
네, 11,000원.
11,000원 정도 됩니다. 네.
그러면 이제 주물럭 같은 경우에는
380g 정도 되고 15,000원 정도.
오, 380g에 15,000원.
네.
야, 근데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가격이 굉장히 또 저렴하네요.
네.
와, 여러분 보세요. 와, 기가 막힙니다.
뭐야 이거? 좋은 몸에 해롭지 않은 이 오리 기름과 이 살이 만나 아주 그냥 담백하게 푹푹 들어가요. 푹푹 들어가는데 식감이 여기서 끝나지 않아. 껍질에 탱탱한 그 팍 씹었을 때 다시 한 번 더 이 오리 기름이 팡 터지면서 입속을 그냥 채워주네요.
양념으로 만든 건데요. 한번 넣어드리겠습니다.
와, 이것도 1인분이죠?
네, 맞습니다.
와, 이거는 두 명이 먹지. 양도 많아. 진짜 맛있겠다, 이거 봐. 바로 박수 나와요. 예. 살 바깥 라인에 붙어있는 이 오리 껍질 있죠? 이게 소스하고 만나니까 굉장히 꼬독꼬독해요. 꼬독, 꼬돌꼬돌 꼬독꼬독해요. 양념 주물럭의 소스에 아주 적합한 매운맛도 그리고 과일로서 달콤함과 상큼함도. 이게 뭐야? 와, 대박이다. 대박이다. 이게 보니까 검수름해요, 사장님.
네네.
이게 검수름한 이유가 뭘까요?
오리를 삶을 때 약재랑 같이 넣고 삶거든요. 삼백초나 이런 약재하고 같이 섞이면서 오리가 색이 검해지게 됩니다.
아, 역시. 와. 이 한약재들이 이 정도 들어가는 거면은 뭐 한의학 출신이신 거예요? 아니면은?
아니요, 제가 한의학을 하진 않았고요.
네.
저희가 실제 한의사분 두 분하고 이제 오랜 시간 동안 말을 하면서 이렇게 선정을 했고,
한의사분들하고 함께해서 모든 사람들이 그냥 보편적으로 다 같이 먹을 수 있게끔 먹는 이 자체가 보양식이게끔 그냥 만든 거네요.
네, 맞습니다.
아, 나 이렇게까지 생각 못. 난 그냥 구할 수 있는 제품들을 구해가지고 그냥 막 넣으시는 줄 알았어요.
그렇게 하면은 좀 위험할 수가 있기 때문에, 네, 임산부나 나이 드신 분들도 아이들도 먹어야 되기 때문에 함부로 막 넣을 수는 없고요.
큰일 나죠.
맞춰서 만들었습니다.
그 정도로 진짜 20여 가지의 이 한약재를 여러분 6시간 이상 달이고요. 1시간을 졸여가지고 만든 진짜 말 그대로 보양 육수예요.
제가 20가지가 넘는 약재를 넣고 끓이는 과정부터 해서 요리가 만들어지는 과정에 대해서 특허를 받은 겁니다.
네. 네. 아, 안심하고 먹을 수 있고, 걱정 말고 몸에 좋은 거다라는 거를 그냥 꽝 받으신 거네요. 진짜 말 그대로.
맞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리월드의 나태주 상담원입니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제가 병원에서요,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다고 해서 인터넷 정보를 찾아보니까 고기가 콜레스테롤 수치를 높여서 안 좋다고 하는데 고기가 너무 먹고 싶어요.
네? 걱정 마세요. 우리가 흔히 콜레스테롤이 높으면 혈관 건강에 좋지 않다고 알고 계신 분들 많으시잖아요. 하지만 그 콜레스테롤은 세포 구성에 꼭 필요한 물질인데요. 오리고기의 기름은 불포화 지방이 약 70%는 함유되어 있기 때문에 좋은 콜레스테롤을 HDL 콜레스테롤 수치는 높이고 또 나쁜 콜레스테롤 LDL 콜레스테롤은 수치를 낮추는 데 효과가 있으니까 오리고기는 안심하고 드셔도 됩니다. 좋다. 국물 좋아, 국물 좋아. 기대돼, 기대돼.
다리도 제가 하나 놔드릴게요.
와, 감사합니다.
네.
막 활력이 되살아나는 그런 느낌이에요.
아, 당연히 활력이 되살아날 수밖에 없죠.
이 백숙은요, 다리를 자꾸 한번 뜯어야 돼요. 다리 뜯으면서 이 보양 육수를 같이 떠 먹어야 돼요. 그래야지 올겨울 여러분 진짜 기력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와, 와. 네, 우리 세상월드의 나태주 상담원입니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세상에는 맛있는 게 너무 많아요. 오늘부터 다이어트 할 건데 고기를 먹으면 살이 안 빠지겠죠?
아이고, 그러셨구나. 잠시만 기다리세요. 저 국물 한 모금 먹을게요. 네, 고객님. 다이어트 그리고 뱃살 걱정 NO! 살찔 부담이 적은 고기? 여러분, 바로 오리고기입니다. 오리고기의 칼로리는 100g당 134칼로리로 칼로리는 낮고 단백질은 풍부하기 때문에 근손실이 오기 쉬운 겨울철에 근육량을 유지하는 데 아주 큰 도움이 됩니다. 또 오리고기는요, 신체 기능을 정상으로 유지하는 데 필요한 필수 아미노산과 비타민 C, 그리고 E1, B2, 칼슘, 철, 인, 칼륨 등이 다량으로 함유되어 있어서 일석이조겠죠? 그렇죠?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오리세상월드의 나태주 상담원이었습니다. 내 몸에 있었던 무겁던 스트레스, 각종 나쁜 물질들, 오늘 이 오리 친구들 때문에 제대로 활력 넣고 기력 되찾고 가겠습니다. 모두 모두 이곳으로 오리!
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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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꽉.